안녕하세요, 에브리고입니다. 오늘은 오지마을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뭐 커피 한잔 하는데 왜 영상 찍냐고 그럴 수도 있는데 오늘은 특별한 곳입니다. 오지마을에서 한국인이 하는 식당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식당 소개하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홍오이 저기 포트에서 사거리 나오셔가지고 쭉 이쪽 산을 보고 이렇게 넘어오시면 이렇게 우리 게코 레스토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cooking class도 하고요. 여러 가지 마사지까지 하고 있습니다. 카페도 레스토랑 음식까지 다 하고 있어서 많은 사람이 찾고 있는데요. 이렇게 1층은 제가 자주 찾는 것, 인터넷 활용할 때도 이쪽 와이파이 잡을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한국 음식 신라면도 먹을 수 있어요. 일단 여기서 이제 cooking class가 있고 음식이나 해서 이렇게 테이블 널찍하게 해서 지금 햇살이 많이 들어와서 그러는데 조금 아침이나 하면 여기서 시원하게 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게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이렇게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깔끔하게 나눠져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까지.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많이 신경 쓰셔 갖고 기계도 많이 들여오시고 해서 이렇게 내부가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메뉴 살펴보시면 이제 먹는 거 마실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한 장 펴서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칵테일, 클래식 칵테일, 이거 마시는 거고, 여기 피자도 있고 스파게티, 야, 역시 라면이 있어요 여기. <laughs> 그래서 라오 푸드에 조금 질리시면, 그리고 여기 보니까 5시부터 10시까지 운영하게 돼 있네요. 커피하고 지금 제가 마시는 거는 아메리카노입니다. 또 좀 들으면서 좀 분위기가 나는 곳이고요. 커피 마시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원래 그거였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카페랑 레스토랑 하시는데 여기 뒷공간은 또 저녁이 되면 바를 운영하세요. 여기서 이제 저녁에 이제 마시시면 되고, 여기서 해피 아워이 있으니까 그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또 마사지도 운영하고 계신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로컬 이쪽 라오 사람 분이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여기 이제 바 2층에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이쪽에서 마사지 받으실 수 있도록 돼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바 내부고요. 음악에 맞춰서 원하시는 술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 받으실 때는 여기 위로 올라가 가지고 여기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칸막이 쳐가지고 여기서 마사지 받으실 수가 있어요. 무앙응오이나 저쪽 이제 저기 반나마을 쪽에서 나오시면 여기 이제 삼거리 기퉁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저기 보면 세븐일레븐이 있기도 그래서 찾기 쉬워. <laughs> 세븐일레븐이 있었어. 그냥 그린 건 줄 알았는데 여기 친구분이 선물 주신 거래요. 야, 진짜 간판 원래 골동품 가게 같은 거 하시는 분인데 저거 수집하고 가시다가 여기 오픈 기념으로 주셔가지고 저기를 장식했다 그러네요. 야, 편안하게 오지 체험하시면서 식사, 커피, 이곳 객포 레스토랑, 바, 커피숍, 카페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지 체험 제대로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잠깐, 갑자기 여기 사장님께서 왜 여기 무앙응오이 시골 오지 마을에 이렇게 레스토랑을 하게 되셨냐면요. 사실 여기가 바하고 요 안에 약간 작게 이제 레스토랑을 하셨는데 이 가게가 이제 남자친구분 가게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남자친구 가게에 일하고 계신 건데 거기 여기 하시다가 여기 앞에 원래 여기 담이 있었는데 여기 담 허물어 뿌리고 여기 이제 렌트 하셔가지고 이쪽에 이제 가게를 넣으셨다 그러네요. 근데 저기 안쪽보다 여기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위치적으로도 그렇고 이쪽 가게가 훨씬 낫죠. 여기도 빵도 신선하게 잘 만드셔가지고 빵순이들, 빵돌이들 여기 빵 먹으러 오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아, 궁금하시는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여쭤보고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